오늘은 싸매시는 하나님, 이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호세아서 6장 1절 말씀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무슨 일을 하다가 잘 되지 않을 때 차라리 찢지 말고 그냥 그대로 두고 치지 말고 그대로 둔다면 괜찮을 것을 왜 찢으시고 낫게 하시고 치시고 싸매실까? 이런 생각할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저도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하나님은 이상한 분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공부를 할 게 뭐 있나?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 단번에 머릿속에 공부한 것을 넣어주시지 라고 생각해 본 적도 있었고, 한 번에 부자로 조금도 고생하지 말고 잘 살도록 하지 왜 어려움을 주고 고난을 주시나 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두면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기에 하나님을 찾도록 하시기 위하여 찢기도 하시고 낫게 하시고 치시고 싸매시면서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누가복음 15장 18절에서는 내가 일어나 아버지에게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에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당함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삶이야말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길임을 알게 하시기 위하여 갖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려고 참 애를 많이 쓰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